지금 현재 삼십 평대의 아파트가 사십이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져서 거래가 되고 있다는 것이 임성배티비.
부동산 덴데크. <laughs>
지금 보시는 것은 삼 기 신도시의 위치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삼 기 신도시에 이제 분양이 진행이 되고 추후에 진행될 곳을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요. 이제 보면은 하남 교산지구라든가 고양 창릉지구, 인천 계양, 부천 대장 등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또한 이제 남양주 같은 경우에는 남양주 왕숙지구가 이제 분양을 앞두고 있는데, 어, 오늘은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 댓글로 남양주의 아파트 거래량 그리고 남양주의 가격 하락폭이 큰 아파트가 궁금하다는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있어서 남양주 쪽에 이제 하락폭이 큰 거래량이 많은 아파트들을 좀 소개시켜 드려보려고 합니다. 남양주 왕숙지구가 들어서기 전에 이렇게 거래량이 많거나 하락폭이 큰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호재가 있는 지역이라면 중심으로 좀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는 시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남양주의 관련 기사를 하나 살펴보시면 팔 호선이 뚫리자 들썩들썩 여보 우리 집도 십억이야 해서 십억 클럽이라고도 하죠. 십억 원이 넘어가는 아파트들이 경기도의 외곽 지역 그리고 신도시에서도 지금 현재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남양주 같은 경우에는 다산 신도시의 팔 호선 별내선 개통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고 또 저도 현장 답사를 다녀온 지역이기도 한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 다산 신도시의 역세권인 진건지구와 그리고 지금지구 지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의 변동성과 더불어서 거래량이 늘면서 하락폭이 큰 아파트들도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는 다산 한강 반도 유보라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이제 지난 일월에 십억 원을 돌파했고요. 힐스테이트 다산 같은 경우에도 구억 원을 넘어가면서 큰 폭으로 가격이 올랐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러한 아파트들도 큰 폭으로 올랐던 가격 대비 가격이 많이 떨어지면서 지금 현재 거래량이 또 늘고 있는 지역들도 있어요. 그래서 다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역세권의 진건지구 이외에도 지금지구의 물량들을 좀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고, 이 지금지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 호선의 연장 개통 또 이제 주변에 왕숙 신도시로 인해 가지고 인프라가 확충될 수 있는 그런, 어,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남양주 하락 아파트 어디가 많이 하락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면은 남양주 아파트들 중에 삼백 세대 이상 삼십일 평부터 삼십오 평 기준으로 한 달 전 대비해가지고 가격 하락폭이 컸던 곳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지금부터 그곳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산 한강 반도 유보라의 아파트 하락폭이 상당히 컸었는데요.
이 아파트는 천이백육십일 세대 열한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최고층 삼십 층, 이천십구 년도에 입주를 한 아파트였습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 다산동에서 지금지구에 이제 위치를 한 아파트인데 한번 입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도를 한번 살펴보면은 입지 같은 경우에 이제 다산의 어, 진건지구하고 지금지구는 이제 팔 호선 역세권이 되는 곳이 이제 어, 진건지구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다산 신도시 같은 경우에 좀 길쭉한 모형으로 어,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강 반도 유보라의 위치이고요. 이제 한강하고 바로 인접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구 호선의 연장 호재가 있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좀 볼만한 지역이라고 보여지고, 주변에 이제 나-, 양정 역세권이 개발이 이루어지면 이 주변에 이제 인프라 시설들이 또 확충될 수가 있습니다. 또 왕숙 신도시가 인근에 개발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인구가 많이 유입되는 곳이기도 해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가격적인 조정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지만 추후에는 어, 좋은 인프라, 신시가지가 이제 형성이 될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현장을 다녀와 봤더니 힐스테이트 황금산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작년까지 거래가 어, 거의 없었는데 최근에는 거래량이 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최근에는 신생아 특례대출 같은 것들을 활용을 하면서 조금씩 거래가 늘고 있는 지역들이 경기도 외곽 쪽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파트 하락률을 살펴보시면은 이제 삼십삼 평 기준으로 이천 년 칠월에 십일억 삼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던 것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는 칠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하락해서 거래가 되었고요. 삼억 칠천만 원 최고가 대비 떨어져서 삼십이 퍼센트가 하락된 가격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삼십삼 평형의 실거래 가격 및 하락 가격도 한번 살펴보면요. 상당히 큰 폭으로 올랐던 가격이 떨어졌고 지금은 이제, 어, 완만한 상승 추세를 보여주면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시점이에요. 삼월과 이월에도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칠억 원대까지 떨어져서 거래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하락폭이 큰 아파트는 금강 펜테리움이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 칠백구십 세대 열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최고층 십오 층으로 이루어져서 이천십 년도에 입주를 한 구축 아파트였습니다. 용적률 백칠십구 퍼센트, 건폐율 십팔 퍼센트의 아파트입니다. 위치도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제 사 호선 진접역이 있습니다. 진접역 인근에 남양주 진접 금강 펜테리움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입지적으로 봤을 때 이 사 호선의 진접역이 외곽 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입지적으로 아주 좋은 곳은 아니에요. 하지만은 이쪽에 진접 이 지구라든가 이제 추후에 주변이 또 개발의 호재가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볼 필요성이 있고요. 추-, 추후에 이제 구 호선의 연장 개통이 또 이루어질 곳이기도 하기 때문에 남양주 같은 경우에는 왕숙신도시의 개발과 아우러서 시너지를 발생시킬 수 있는, 어, 지티엑스라든가 구 호선 연장 이런 개발 계획들이 가지고 있는 지역인 만큼 인근에서 가격 하락폭이 큰 아파트들 그리고 개발 호재가 있는 곳의 아파트들을 좀 관심 있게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아파트 하락률을 살펴보게 된다면 이 금곡리에 있는 금강 펜테리움 같은 경우에 무려 사십이 퍼센트가 떨어져서 삼억 이천만 원 가량 떨어진, 어, 가격이 거래가 됐습니다. 또 삼십사 평 같은 경우에 칠억 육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던 최고점 대비 최근 삼월의 거래는 사억 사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오억 원 이하로 이제 거래가 할 수 있는 물량들이 거래가 되고 있었어요. 실거래 가격 및 하락 가격을 살펴봐도 서른네 평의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최근에 많이 고점 대비 떨어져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억 원대의 삼십사 평의 아파트 거래량 여러분들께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남양주 진접 이에도 이제 일만 가구 미니 신도시로 탈바꿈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입지 같은 경우에 풍양역이 이제 개통이 되게 되면은 사 호선 환승이 가능하고요. 지티엑스 비 노선의 수혜, 그리고 구 호선 연장까지 예상이 되기 때문에 강남까지 이제 한 시간 이내로, 어, 진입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남양주 진접 이 지구 같은 경우에도 관심을 갖고 보실 필요가 있고, 왕숙지구라든가 지티엑스의 호재가 있는 남양주 쪽의 물량들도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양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있지만은 그래도 이러한 개발이 이루어지는 곳, 그리고 역세권이 되는 곳, 그리고, 어, 왕숙 신도시 같이 삼 기 신도시가 예정되어 있는 곳들 같은 경우에는 좀 관심을 갖고 여러분들께서 청약의 전략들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건영 리버파크 아파트인데요. 육백오십이 세대 여덟 개의 동으로 이루어진 아파트입니다. 최고층 이십 층, 이천이 년도에 입주를 한 구축 아파트이고요. 이 아파트는 용적률 삼백사 퍼센트, 건폐율 이십삼 퍼센트의 어, 물량으로 되어 있었고요. 지금 현재 하락폭이 상당히 큰 아파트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위치도를 살펴보시면 이제 한강이 있고요. 한강에 이제 경의중앙선이 지나가게 되는데 이 경의중앙선에 이제, 어, 도심역이 있습니다. 이 도심역 인근의 한양수자인 아파트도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관심을 갖고 있고요. 또 건영 리버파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한강변과 바로 인접하고 있으면서 이제 노후화가 진행이 된 구축의 아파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고점 대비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이 도심역 주변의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강변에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 친화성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이제 남양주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많이 유입되는 곳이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신시가지로 형성이 되면서 많은 인구가 유입될 수 있고 인프라가 확충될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 건영 리버파크 아파트 같은 경우에 고점 대비 가격이 많이 떨어진 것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의 하락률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한번 살펴보면은 삼십사 평 기준으로 사십 퍼센트, 삼억 삼천만 원이 떨어졌습니다. 상당히 많이 떨어진 가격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이제 팔억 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던 아파트의 가격이 거의 뭐 반토막이 나서 사억 팔천만 원에 최근에 삼월 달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아파트의 실거래 가격 및 하락 가격을 살펴보면요. 이제 삼십사 평 기준으로 고점 대비 팔억 원을 넘게 거래가 된 아파트의 가격이 지금 현재는 떨어졌다가 사억 원대에 거래가 되었고요.
어, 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억 원대까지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구축의 아파트이고 이제 한강변의 아파트이기 때문에 조망에 따라서 가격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요. 또 구축의 아파트이다 보니까 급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져서 거래가 된 아파트들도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어, 남양주의 아파트 거래량 같은 것들이 궁금하다고 해서 제가 댓글을 보고 남양주의 아파트 하락 아파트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이러한 아파트들 외에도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임성배 부동산 스터디 클럽에서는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아파트의 정보들을 공유하고 있어요. 저와 함께 스터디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